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사십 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히브리서 기자가 히브리서를 시작할 때는 예수 그리스도와 천사를 비교하여서 우리가 믿는 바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사보다 얼마나 더 뛰어난 분이신가를 설명하였다면, 오늘 본문은 우리가 믿는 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그렇게 가장 신실하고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그 누구도 질문하지 않을 만한 사람, 모세보다 얼마나 뛰어난 분이신가를 주장하고 있는 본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오늘 이 말씀을 받기 위하여 우리는 오늘 우리가 바라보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삶의 자리를 광야에서 모세를 따르고 모세가 이끌어 인도해냈던 그 광야의 이스라엘 사람들과의 모습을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그 리더십을 따라서 종되었던 그 애굽의 땅에서 하나님의 기적들을 수도 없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애굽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았고 홍해를 가르는 하나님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그들의 삶 가운데 불편함이 있거나 그들의 생각과 다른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게 되면 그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이 완고해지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돌아가고자 하는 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의 모습도 별로 다르지는 않습니다. 우리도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감사하고 주님을 온전히 따라야 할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그 정답을 알지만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경우에 문제가 하나님보다 더 커 보이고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는 원수를 더 묵상할 때가 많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보다는 여전히 내가 이 우주의 중심인 것처럼 생각하고 판단하고 살아갈 때가 훨씬 많았습니다. 오늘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이 본문은 영어를 제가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 뭐라고 영어 성경에는 기록이 되어 있냐면 Fix your thought on Jesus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런데 아주 비슷한 표현이 히브리서에 한 번 더 나오는데 이번에는 영어로 안 하고 동일하게 해석을 하면 픽스는 뭔가 고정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의 생각을 예수님께 고정하라 라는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전에는 우리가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이때에는 고정하라 우리의 초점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래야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도 수많은 이유로 우리의 시선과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고정하지 않고 자꾸 초점을 바꿉니다. 그래서 어려운 것입니다. 지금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믿으시나요? 아주 가까이에 계시고 우리 안에 계시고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세요. 근데 우리의 문제는 멀리 있는데도 우리는 그 멀리 있는 문제를 훨씬 가깝게 체감하며 살아갑니다. 혹시 그 위험이 내게 닥칠까 봐.
내가 두려워하는 그 무엇이 나를 어렵게 할까 봐. 그러면 믿음의 길을 가기 어려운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고정하기를 결단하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문제에 고정하고 문제만 생기면 그 문제를 묵상해요. 여러분, 골리앗이 사무엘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승리하기 위하여 그들이 채택한 전술이 뭐냐 하면 자꾸 그 큰 덩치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아침 저녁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병사들이 싸우지 못하고 다 바위 틈에 숨어 있었어요. 근데 그 바위 틈에 숨어서 뭐만 바라봤냐 하면 그 골리앗만 바라보는 거예요. 놀랍게도 이 사무엘서에 보면 그들이 얼마나 그 골리앗을 묵상하고 바라봤는지, 골리앗이 어떠한 군복을 입고 키가 얼마나 크고 그의 창이 얼마나 크고 정확하고 자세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원수를 묵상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잠 못 이루는 밤이 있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이 나한테 좀 지나가다 한마디 하는, 한마디 말을 했는데 그 말이 내 마음에 걸려요. 그리고 그 말을 묵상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왜 나에게 이런 말을 하는가? 아마 그 사람은 별 생각도 없이 했던 그 말일 겁니다. 실수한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말 한마디에 그 사람의 의도가 어떠한 것이었을까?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깊이 묵상합니다. 그리고 잠을 못 이뤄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떠한 일이 필요하냐면, 무엇이 필요하냐면 우리의 시선과 생각을 빨리 바꾸셔야 돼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셔야 됩니다. 그게 치유법이에요. 그게 불면증 치유법이에요. 근데 우리가 자꾸 문제와 원수와 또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하는 기본적인 전제는 나를 묵상해요. 그래서 나를 묵상할 때 우리는 아주 교만해지거나 아니면 내 자신이 아주 비참해집니다. 연민을 가져요. 내 자신에게. 나같이 문제 많은 사람이 어디 있나? 이 세상에 나같이 힘든 사람이 어디 있나? 천만에요.
남들도 나만큼 다 힘듭니다. 그런데 나를 집중하게 되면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 같아요. 또 한편으로는 나를 집중하게 생각하면 이 세상에서 나같이 잘난 사람이 없어요. 다 내 밑에 있는 사람 같아요. 우리가 나를 바라보게 됐을 때 둘 중에 하나예요. 아주 교만한 사람이 되든지 아주 절망하는 사람이 되든지. 여러분, 우리의 시선을 바꾸는 일이 오늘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그 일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나님의 사람이 모세예요. 근데 모세는 광야에서 그들이 소망을 두어야 할 유일한 대상이었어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하나님과 대화해야 하는데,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데 그 일을 할 수 없어서 하나님이 그들 앞에 세운 사람이 모세인데, 여러분, 모세의 그 위대한 리더십을 우리는 좀 배워야 합니다. 그는 정말 성경에 나오는 인물 가운데 가장 위대한 리더십을 발휘한 사람이에요. 상상할 수 없는 리더십입니다. 그가 이끌고 나갔던 그 리더십의 무게감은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가 나이가 많았습니다. 그가 인도해야 할 사람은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가 상대해야 할 대적은 당시에 최고의 권력과 힘을 가지고 있던 대제국 애굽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끌어 나가야 할 환경은 홍해가 가로막고 광야가 펼쳐진 곳이에요. 여러분, 그때는 모세와 같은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보단 차라리 나도 뒤편에서 그냥 한마디 하고 불평하는 사람이 되는 게 편할지도 모릅니다. 이거 누가 우리를 일로 데려온 거야? 왜 이렇게 힘들어? 정말 못 살겠다. 이 한마디 하는 게 차라리 쉽겠죠. 근데 그런 사람 백이십만 명을 이끌고 약속의 땅으로 가야 합니다. 그 비결이 어디 있냐면 모세의 성품에 있어요. 모세가 온유함을 가졌다 그랬습니다. 온 지면에. 여러분, 이 온유함이라는 능력은 이 세상에 있던, 있는 어떠한 능력보다 강력한 능력입니다. 통제되어 있는 힘, 훈련된 성품, 그게 모세의 능력이었어요. 그런데 이 모세가 아마 자기에게 좀 힘이 있었다면, 사십 세 때에 모세가 그 일을 했다면 여러 명 죽였을 것 같아요.
그 처음에 사십 명, 사십 살 때 일어났을 때 벌써 자기의 소명을 받자마자 그, 그 첫날 죽여요. <laughs> 자기 민족을 괴롭히는 애굽 병사를. 그 혈기 때문에. 무슨 말일까요? 모세는요, 원래 모세는 혈기가 많은 사람이었어요. 근데 어떻게 이런 모세가 백이십만 명이나 되는 불평하는 사람들, 목이 곧은 사람들, 마음이 딱딱해진 사람들을 인도하여 언약의 땅, 약속의 땅 바로 문 앞까지 인도할 수 있었을까? 하나님이 그를 온유한 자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온유한 자로 만드실 때 첫 번째 하는 일은 힘을 빼게 하는 겁니다. 모세가 도망자가 되잖아요. 왕자, 애굽의 왕자에서 수배자가 돼서 저 멀리에 미디안 땅의 광야에서 아무도 모르는 곳에 아마 다른 이름으로 다른 신분으로 여권 바꿔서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 두 아들을 낳고 자기는 이제 잊혀지는 게 소망이에요. 그렇게 잊혀지고 말도 안 하고, 아마 그가 모세가 하나님 다시 불렀을 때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지금 선 땅은 거룩한 땅이라. 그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여 내라. 그러니까 나는 말을 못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왜요? 그는 자기의 신분을 감추기 위해서 자기가 할 수, 할 줄 아는 언어를 안 하고 살았을 거예요. 근데 이 모세는 바로 앞에서 말해야 되고 백성 앞에서 말해야 되고 그 말을 하라는 거예요. 어눌하기 때문에 말할 수 없는, 나이가 들어서 말할 수 없는 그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잘하는 것 가지고 쓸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가 제일 못하는 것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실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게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길이에요. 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죠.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사나요? 그냥 당신이 잘하는 거 하시면 돼요. 맞아요. 이 세상에서 행복한 길은 하나님 우리에게 여러 가지 능력과 은사를 주셨는데 이 세상에서 행복은 내가 잘하는 거 하는 게 현명한 결정이 맞는 것 같아요. 내가 못하는 거 잘하려고 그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내가 잘하는 것도 있고 못하는 것도 있는데 못하는 것을 개발해서 다른 사람보다 더 탁월한 걸 인정받아야지 살 수 있다면 그건 몇 배의 수고가 필요한 거죠. 비효율적이죠.
그냥 하나님 내게 주신 은사 가운데 잘하고 익숙하고 하나님 허락하신 곳에서 그 잘하고 사시면 돼요. 근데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서는 하나님이 어떠한 면을 사용하실까? 내게 제일 연약한 것을 그 영역으로 하나님이 일하셔야지 하나님이 훨씬 많이 드러나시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드러나실 겁니다. 내가 만약에 제일 잘하는 거를 가지고 이야기하면 우리가 베드로같이 예수님에게 대답할 거예요. 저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라 그러면, 아, 예수님 고기 잡는 건 내가 주님보다 더 잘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주님이 더 잘하실지 모르겠지만 고기 잡는 걸 나한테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근데 이 베드로가 그때 예수님께 순종하잖아요. 그게 위대한 거예요. 내가 잘하는 영역에서도 나의 경험과 나의 능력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냥 순종해서 그물을 던졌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를 잡은 거예요. 모세의 온유함을 배우길 원하신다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시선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고정할 때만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이게 모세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히브리서 기자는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 충성하였기 때문에 온유한 자가 된 거거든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온 집에 충성하기를 모세와 같이 하였다고 비교합니다. 근데 차이가 있다면 모세는 종이 그 일을 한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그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자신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온 집에 충성하기 위하여 모세처럼 충성하신 거예요. 여러분, 모세의 그 온유함의 비결은 충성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온 집에 충성한, 순종했다는 것이죠. 종처럼. 자기 소견이 있었겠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여러분, 이 단순한 믿음, 이 단순한 순종이 위대한 능력입니다. 끊임없이 우리는 생각이 들죠. 이 내 생각은 이게 아닌데. 그래서 우리는 늘 한마디 해요, 하나님께. 우리는 늘 한마디 해요, 나에게 상처 주는 사람에게.
온유한 자는 그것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원수가 나를 좀 충동해도 내가 분노하지 않을 수 있는 능력, 이게 온유함이라고 부르는 능력입니다. 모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충성된 자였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온 집에. 그래서 하나님께 충성하는 사람은 거역하는 백성들에게도 충성하는 리더가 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자기를 죽이고 자기의 말을 듣지 않고 거역한 이스라엘에게 또 이 죄인들에게 끝까지 온유함으로 충성하셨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이 위대한 분이시냐는 거예요. 종이 충성하면요, 당연한 겁니다. 비유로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어떤 종이 하루 종일 수고하고 들어와서 집에 오면 주인이 아유 수고했다 종아 그렇게 말하냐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 종은 지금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종이 하루 종일 수고하고 왔는데 주인이 이제 내 발 좀 닦아라 그러고 내 밥을 좀 차려라 그러면 그걸 해야 되는 게 종의 자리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종 같지 않아요. 수고 조금 하면 하나님께 힘들다고. 누가 좀 내 눈에 판단되어서 합당하지 않으면 저 사람이 저게 인간이냐고 이렇게 말을 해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종이 아닌 거예요. 우리가 온유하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충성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 그 충성되고 온유한 모세와 같은 종이 되시기를 혹시 원하십니까? 잘 안 될지라도 그렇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그렇게 되기를 아예 원하지도 않으십니까? <laughs> 오늘 이 모세를 칭찬하고 모세와 비교해서 모세보다 뛰어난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이유는 우리도 그런 삶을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거역하는 사람이 다 죽었다는 거예요, 광야에서. 우리 그럴 수 없잖아요. 그 약속의 땅, 언약의 땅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시선을, 우리의 생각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오늘 고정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라디오를 가끔 차에서 운전하다가 들으면 광고를 내보내고 혹시 다른 채널 틀까봐 이 아나 그 말하는 분들이 꼭 진행하는 분들이 아, 이 채널 꼭 고정해 놓으라고 <laughs> 다짐을 해요. 우리는 조금만 그 내가 원하지 않는 소리가 나면 어떻게 됩니까? 다른 데로 채널도 바꾸고 시선도 바꾸고, 우리가 그런 사람들인 걸 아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그 믿음의 여정에 채널 바꾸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을 계속 주님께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안전하고 그래야 행복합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라. 그 깊이 생각하라는 게 어떻게 영어 성경에 표현됐다고요? 채널 고정. 우리의 시선 고정, 마음 고정 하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의 삶이 아무리 고되고 내 앞에 아무리 많은 문제가 있어도 절대로 그 문제보다 하나님이 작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그보다 작지 않습니다. 우리가 시선을 놓치고 마음을 놓치면 우리가 길을 잃고 신앙의 굴곡이 많아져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생각을 예수님께 고정하는 마음으로 한 주를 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